그리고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경기 노팅엄전이죠. 비긴 거 족같다, 올 그래도 괜찮다 이런 감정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뭐 관점의 차이인 듯 이렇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제 피드백이랑 많이 받고 하면서 제가 어제 좀 과몰입을 많이 한 것 같아. 너무 아쉬워서. 그 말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기대감이 엄청 컸던 거겠지. 그래서 지금 입중계 영상 올린 거 그것도 제가 짜증 섞인 말투로 너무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그 영상도 지금 내릴지 말지 <laughs> 고민을 하고 있는데 좀 지금은 멘탈 회복해서 이렇게 정상적인 모습처럼 보이지만 어제는 제가 과몰입을 너무 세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비긴 게 짜증날 수는 있어도 근데 어제 제가 너무 말을 툭툭 내뱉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제가 좀 앞으로 피드백 받으면서 고쳐야 될 부분인 것 같고, 그래도 뭐 긍정적인 부분들은 경기력적으로 졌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는데 winning mentality, winning mentality로 후반전 막판에 골 넣으면서 무승부 승점 일 점이라도 가져온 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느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히려 다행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보면 너무 많은 걸 기대했었나 봐. 너무 그동안 <laughs> 맨유한테 기대감이 컸나 봐. 삼 연승 하면서 막 리버풀 잡고 브라이튼 뚜까 패고 이렇다 보니까 너무 기대치가 높아졌었나 봐. 중상위권에서 상위권 사이 약간 맛본 다음에 너무 기대치가 커졌었나 봐. 그래서 이번 경기 비겼던 게 제 스스로도 좀 아쉬워했지 않나. 그래, 초심으로 돌아가자. 언제 우리가 막 여기서 유럽 대항전 경쟁권 이렇게 있었다고. 에휴 병신 새끼. 맨유 지난 시즌 십오 등 했던 팀인데 존나 냄비근성 새끼. 지금 최근에 잘했다고 노팅엄이 조수로 보이나 노팅엄 못 이겼다고 찡찡대고 있네. 씨. 그래, 정신 차려라 가시바. 지난 시즌 십오 등 처했는데 지금 오 승 이 무 삼 패면 감지덕지해야지. 씨. 그래, 너무 너무 기대감이 컸다.
니은 니은 눈 높여줘야지. It's winning mentality.
그러니까 제가 저랬거든요. 제가 저랬었어. 눈 높여가지고 좀 winning mentality라기보단 와 이거 진짜 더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와 이거 당연히 잡아야 되는 경기고 노팅엄 요즘에 성적 안 좋으니까 아 무조건 이거 잡고 확실하게 지금 반등해가지고 챔스권 경쟁 빡빡빡 하면 좋을 텐데 이런 식으로 내가 눈이 너무 높았던 것 같아. 근데 좀 기대치를 낮추고 봐야겠어요. 원래 하던 대로. 너무 기대치가 높아져 있었던 것 같아. 그래, winning mentality로 무승부라도 잘했다 진짜. 무승부가 어디냐, 원래 질 경기였는데 오히려 다행이야. 그래도 지금 순위 봤을 때 아예 못 따라갈 만한 순위는 절대 아니라 십칠 점만 지금 벌써 네 팀. 근데 중요한 게 여기 가운데 다닥다닥 붙어있는 게 문제지. 빌라부터 해서 십오, 십오, 십육, 십육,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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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십팔. 지금 이 등부터 십일 등까지가 챔스권이야 지금. 아스날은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봐봐. 열 경기 삼 실점. 진짜 이 페이스면 첼시가 지금 십오 실점인가? 지금 피엘 우승 최소 실점? 그거 달성할 수도 있어 진짜. 맨유는 이미 실패. 오늘 이거 관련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거 실점이 이게 씨. 이게 보시면 프리미어리그에서 챔스 티켓 따려면 대충 일 점대 초반 실점을 해야 하거든요. 경기당 일 점대 초반 실점을 해야 되는데, 근데 맨유가 지금 열한 경기 십팔 실점인데, 근데 여기에서 이제 리그컵 경기 빼고 리그만 본다면 열 경기 십육 실점, 경기당 일 점 육 골 실점 중. 아, 좀 많이 심각하긴 하죠. 실점수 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중하위권 강등권에 위치한 팀들하고 실점수가 비슷하다 보니까 많이 아쉽긴 하지.
그래서 뭐 이거와 관련해서 아모림 수비 전술 이번 노팅엄전에서 아쉬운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전술적인 접근법 어땠는지 이런 것들 러프하게 쭉 말씀드리면, 먼저 첫 번째 실점 장면이 이 장면이었죠. 앤더슨이 반대 전환하고 여기서 예이츠가 박스 쪽 붙여주면서 크로스 올리고, 근데 여기서 보시면 박스 안 수비할 때 이 마크맨 잡는 거라든지 선수 배치가 뒤에 허드슨 오도이는 아예 프리 롤이고 애초에, 그리고 아마드가 모기파 잡고 있고 밀린코비치한테 지금 두 명의 센터백이 에워싸이면서 심지어 여기서 이고르 제주스는 또 프리 롤이죠. 보통 이제 일반적인 선수 배치는 루크쇼가 이고르 제주스 잡고 그 다음에 밀린코비치 더리흐트, 요로가 모기파를 잡고 아마드가 허드슨 오도이를 잡아야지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제 여기서 결국 아마드가 모기파한테 따이잖아요, 헤더를. 근데 이걸 아마드만의 미스로 볼 수가 없는 게 결국 선수 배치를 이렇게 가져가니까 마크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런 부분에서의 문제점도 있었고, 그래서 아마드한테 이거 모기파 헤더 따였다고 뭔가 뭐라 하기가 애매해. 애초에 윙백인데 심지어 맨유에서는 왼쪽에 달로 좌윙백보다는 오른쪽 우윙백 아마드를 더 공격적으로 쓰는 그런 윙백인데 지금 박스 안에서 헤더 경합을 해줘야 된다는 게 이 인원 배치가, 아 저는 약간 그게 아쉬웠어 그게. 그래서 보시면 칠 점 장면에서 그냥 더리흐트가 놀죠. 밀린코비치한테 요로가 붙어있고 아마드가 모기파 쪽 잡으면서 헤더 경합 못하고 이렇게 실점했는데, 아마드가 뭔가 박스 안에서 공중볼 경합을 하게 만들어 놓는 그 시스템 자체가 저는 약간 아쉬웠다고 봐서, 그거랑 뭐 두 번째 골은 저는 어쩔 수 없다 봐요. 그건 세컨 볼이었어서. 근데 뭐 굳이 아모림의 아쉬웠던 점을 꼽자면 첫 번째 골에 아마드가 박스 안에서 헤더 경합을 해야 되는 상황을 만든 거, 뭐 제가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 그건 선수의 탓이 더 크고 선수가 결국 경합에 실패한 거니까 아마드가 그게 좀 더 탓이 크고, 두 번째 골은 그냥 선수단 집중력 미스. 아모림 탓이 뭐 없다고 말하면 좀 이상하겠지만 선수단 집중력 문제가 제일 큰 거고 그것도. 그리고 교체 관련돼서 맥과이어 마운트 핏 문제가 있었다고 한들 핏 문제가 있었으면은 명단엔 왜 넣었던 것이며 어차피 안 쓸 선수인데 명단에 왜 넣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럴 바엔 유스를 차라리 넣지 이런 생각도 들고, 이게 솔샤르라든지 텐하흐라든지 그런 감독들마저도 팔십 분 후반에 맥과이어 넣어가지고 박스 안에 박아놓는 거, 이건 모든 맨유를 거쳐간 감독들이 다 할 줄 알았던 거잖아. 맥과이어 박스 안에서 해줘 축구. 근데 아모림은 이번 경기 그것마저 안 한 게, 그리고 뭐 맥과이어 핏 문제가 만약에 있었다고 하면 왜 후보 명단에 교체 명단에 넣어놨는지 이런 것들. 그래서 저도 사실 이번 경기 비긴 건 뭐 당연히 근데 경기 내적으로 봤을 때 전술적으로도 좀 지고 들어가는 경기라서 아모림 탓이 없다고 볼 수도 없겠지만 선수단 탓도 꽤 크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 실점 장면도 조금 어이가 없었어서 이건 사실 집중력이 문제였죠. 이 장면이었잖아. 가운데 쭉 붙여주고 크로스 해주고 여기서 그냥 난장판이야. 그냥 몇 명이 붙어있는 거야 이쪽 한가운데. 그러면서 여기서 세컨 볼 흐르고 달롯이 뒤에 빠져 들어가는 선수 못 잡으면서 그대로 실점. 맨유의 수비 시퀀스에서 항상 보이는 게 선수 개개인의 폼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솔직히 나쁘지 않아. 하지만 세부 전술 봤을 때 지역 수비 중심으로 플러스 맨투맨까지 약간 섞으려 하다 보니 수비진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고 집중력 약해지는 모습도 보이고 좀 수비 조직력적으로 아직 맨유가 완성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뭔가 아모림이 좀 수비진에게 많은 걸 요구하면서 선수단의 집중력까지 약해지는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맨유 이번 시즌 계속해서 실점 장면들 보시면 상대 프리 맨 항상 놓치는 경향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오고, 그 아마드가 모기파를 마크맨으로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도 결국 이제 상대가 박스 안에 침투에 들어오거나 박스 안에서 자리 잡을 때 그때 이제 맨투맨 수비가 완벽하지 않으니까 누가 누굴 잡아야 되고 그러면서 또 뒤에 프리한 선수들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앞으로 아모림의 숙제이지 않을까, 과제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뭐 공격적으로는 점점 개선되는 모습이 보이긴 보이는데 이게 항상 매 경기마다 수비적으로 아쉬운 모습들을 매번 보이니까 이런 부분까지 고쳐진다면 이번 시즌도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지금 약간 차가워진 차가워진 맨가십 버전으로 쭉 러프하게 말씀드리면 브라이튼 보여줬던 접근법과는 다소 다른 방식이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는 꽤 달랐다고 생각해요. 브라이튼전의 아모림의 모습과는. 롱볼도 종종 섞긴 했어요. 롱볼을 아예 안 한 건 아니야. 하지만 최대한 일 차 빌드업 시에 후방 빌드업 하려고 노력했던 느낌. 근데 이게 후방 빌드업이 완성이 되어 있다가 아니라 노력을 했다는 게 결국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겠지. 이것도 이해는 돼요, 사실. 이런 게 필요하긴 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모림도 빌드업 방식의 다양성 추구하려는 시도가 필요하긴 하지, 당연히. 특히 노팅엄 같은 현재 중하위권 아니면 또 나중에 중위권 이런 팀들 확실하게 눌러놓고 잡으려면 빌드업 방식 다양하게 가져가야 되고, 아, 그리고 또 뭐 챔스권 당연히 들려면 중위권, 중하위권 팀 이런 식으로 잘 잡아야 되니까 막 브라이튼전 마냥 계속 롱볼 축구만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이렇게 빌드업 요소를 많이 가져가는 게 필요하긴 해요. 그리고 또 노팅엄도 뭐 굳이 따지면 지금 팀 분위기 안 좋았던 팀이고, 그렇게 보면 그런 상황에서 노팅엄 상대로 이런 걸 시도해보고 싶었겠지, 아모림도. 근데 하필 아모림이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왔는데 노팅엄 션다이치가 예상과는 다르게 저희가 딱 예상하는 노팅엄과 션다이치 그냥 뭐 라인 내리고 최대한 역습 지향적으로 하고 이런 축구를 할 걸 예상을 했었는데 그런 예상과는 다르게 강한 압박, 중원 싸움 빡세게 붙이면서 에너지 레벨도 높이고 이런 것들이 노팅엄이 좀 준비를 잘해온 것 같기도 해요. 이번 경기 노팅엄이 준비를 너무 잘해왔더라고. 물론 이제 하필 아모림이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와서 카운터를 맞은 감도 있는데 그래도 노팅엄도 그게 준비를 잘 해온 거니까 결국. 그리고 또 아까 말했던 롱볼, 이것도 브라이튼전과 약간 다르게 볼 수도 있는 게 뭐 브라이튼전만큼 자주 시도하진 않았어요, 롱볼을. 뭐 후방 빌드업, 밀차 빌드업도 간간히 섞으면서 롱볼 처리도 하고 했는데 이것도 약간 다르게 볼 수도 있는 게 브라이튼전에서는 middle block 중원 공간에 쭉 차서 골킥 차서 middle block에 선수 숫자 많이 두고 예를 들면 스토퍼 전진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러면서 중원 싸움 이겨서 볼 탈취, 이렇게 탈취한 볼 다이렉트로 전방에 빵빵 이런 느낌이었다면 노팅엄전은 상대 풀백 겨냥해서 최대한 측면 공간으로 롱볼, 이게 약간 오히려 좀 리버풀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마 아모림이 이렇게 했던 건 밀렌코비치랑 무릴로가 공중볼 경합 빡세니까 세슈코가 과연 이 두 명의 괜찮은 수비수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한 것도 있겠죠. 근데 라멘스가 백 퍼센트 완성되어 있는 키퍼는 절대 아니니까 골킥 미스로 단순 라인아웃 이런 장면도 많았고, 그러면서 소유권 내주는 장면도 많았고, 그리고 또 브라이튼전하고 달랐던 게 스토퍼 전진도 브라이튼전에 비해서 빈번하게 나오진 않았고, 약간 스토퍼 전진을 좀 자주 안 시켰던 게 올 시즌 초반에 약간 애매하게 종종 센터백 미들블록 가담시키고 그랬었는데 뭔가 그때가 기억났어. 예를 들면 매과이어 가운데 쓰면서 매과이어 스위퍼 쓰면서 스토퍼로 더리흐트 쓰면서 이제 더리흐트 종종 미들블록 가담시키고 이랬던 적이 있는데, 뭔가 브라이튼전 마냥 계속해서 중원 싸움 가담시키고 이랬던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이번 경기. 그런 것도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약간 이렇게 아쉽다 하는 거는 지금 아모림에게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이야 사실. 또 이제 제가 이런 말 할 수 있는 게 뭐 노팅엄이 감독 경질로이드 맞아서 지금 선수단 분위기가 올라오는 중이다 이런 거 일단 뭐 제쳐놓고, 노팅엄이 이번 시즌 열네 경기 이 승 삼 무 팔 패잖아요. 이런 팀인데 이번 시즌 승률이 거의 한 십오 퍼센트가 안 넘어갔는데 그래서 많이 아쉬운 거지. 그리고 또 이런 팀 상대로 냉정하게 경기력도 졌다고 봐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게임 플랜을 그라운드 내에서 보여줬다 보니까, 이런 노팅엄 요즘 안 좋은 분위기인 팀 상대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다 보니까 좀 많이 아쉬운 게 있는 거지. 결과론적으로만 보면 이렇게 아쉬운 모습 보여줬지만 결국 승점 일 점 따왔으니까, 그리고 패배라도 안 한 게 어딘가, 패배할 만한 경기였지만 패배라도 안 한 게 어딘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 또 무패는 아직 지속 중이니까 네 경기 삼 승 일 무. 그래서 맨유의 다음 경기가 토트넘전, 진짜 황금 시간대 십일월 팔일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반, 진짜 미친 황금 시간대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때 사실 아모림이 이 경기 이겨주면 아, 노팅엄전 비긴 것까지 당연히 넘어가줄 수 있는, 노팅엄전 비겨서 아쉬웠던 맨유 팬들의 마음을 싸그리 녹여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경기라, 그래서 이것만 이겨주면 뭐. 그래서 아직 아모림이 뭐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저는 이번 시즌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최대한 아모림을 믿어보겠습니다. 노팅엄전 하필 이제 선수들도 저점 뜨고 아모림도 게임 플랜이 하필 션다이치한테 쌈싸 먹히면서 운이 좋지 않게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던 거라고 생각하고, 브라이튼전 같이 주도하는 축구 할 수 있다는 걸 아모림이 토트넘전에서 꼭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